오늘은 왕초보분들도 일 렙으로 멀기트를 잡을 수 있는 내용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멀기트뿐만 아니라 고드릭, 마술학원 여왕님까지 편하게 잡을 수 있는 세팅이니 저처럼 손이 좀 느린 분들은 초반에 오늘 내용을 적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극 초반에 영체를 오 강까지 강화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늑대를 사용했지만 해파리가 될 수도 있고 원하시는 영체를 극 초반에 오 강까지 강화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그대로 따라하시면 저는 시간이 약 삼십 분 정도 걸렸지만 초보분들이라면 약 한 시간 정도 잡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체를 강화하기 위해 은방울꽃을 극 초반에 구하는 내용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캐릭터 선택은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 렙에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빈털터리로 했지만 원하시는 방랑기사나 무사 같은 것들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이름은 적당히 정해주시고 유품에서 틈새 땅의 룬이라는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게 꼭 필수는 아니지만 저걸 골라주시면 초반에 해야 하는 룬 노가다를 조금 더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하면 특별히 해야 될 것은 없습니다. 앞에 있는 것들 몇 가지 먹어주고요. 앞에 길 따라서 쭉 뛰어가 주시면 됩니다. 앞에 보스 접목의 귀공자가 나왔다면 가볍게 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가는 길은 화면 오른쪽에 나와져 있는 저 텍스트 순서대로 진행이 되니까 저 텍스트를 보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맨 처음엔 앞으로 달려가셔서 표류묘지 축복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쭉 올라가시면 인도의 시작 축복 이렇게 찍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앞에 보이는 교회 건물을 향해서 뛰어가시면 되고요. 교회 건물 앞에 황금의 룬 하나 있습니다. 룬 하나 드시고 앞에 들어가셔서 엘레 교회 축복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길을 따라서 북쪽으로 뛰어가시면 큰 관문이 보이고요. 그 관문 앞에 있는 관문 앞 축복 찍어주시면 됩니다. 관문 앞 축복에 앉아주시면 멜리나가 등장하는 이벤트가 진행이 될 겁니다. 멜리나 이벤트가 끝나면 손가락 피리를 얻어서 이제 말을 타고 다니실 수가 있고요. 요 피리는 화면 오른쪽에 파우치 자리에 세팅을 해놓으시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도를 열어서 아까 갔었던 엘레 교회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엘레 교회로 돌아가시면 라니를 만나실 수가 있고요. 라니와 대화를 진행하시면 우리가 앞으로 쓸 늑대와 환혼의 종이라는 아이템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이 두 가지 아이템을 여기 라니에게 받지 못하셨다면 나중에 원탁에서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그 부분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받았던 말을 타고 관문 앞 폐허까지 뛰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관문 앞 폐허 중앙에 지도가 있습니다. 그 지도를 먹고 다시 관문 쪽으로 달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시다 보면은 중간에 황금 종자 먹는 부분이 있고요. 황금 종자를 먹고 난 이후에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지금처럼 단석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북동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어떤 묘지 있습니다. 이 묘지 오시면 여러 개의 황금의 룬을 먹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황금의 룬을 좀 드셔주셔야 나중에 룬 노가다 없이 영체를 바로 오 강까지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눈에 보이는 황금의 룬은 모두 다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도를 열어서 지도상 왼쪽 서쪽에서 길이 만나는 곳까지 뛰어가시면 폭풍의 언덕의 낡은 집이라는 축복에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도착하시면 옆에 있는 로데리카에게 말을 거셔서 해파리 영체 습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도상으로 봤을 때 오른쪽 동쪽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뛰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쪽 길을 따라서 쭉 뛰어가시다 보면은 전쟁 배움의 낡은 집 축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축복을 찍은 이후에도 동쪽으로 계속 뛰어가시다 보면 몹들이 모여져 있는 곳이 있을 겁니다. 이곳에 들어가셔서 왼쪽에 있는 상자를 열어보시면 오늘 우리가 사용할 물리경감률 백 퍼센트짜리 방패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방패만 먹고 다시 빠져서 길을 따라서 가시다 보면은 왼쪽에 올라가는 길이 하나 나오고요. 올라가자마자 왼쪽을 보면 오늘 우리가 갈 첫 번째 지하묘지 입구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 지하묘지 위치는 여기쯤이고요. 이름은 죽음에 닿은 지하묘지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쓸 영체를 강화하는 데 필요한 재료 묘은방울꽃 일을 구할 겁니다. 필요한 개수는 한 개인데 최대 네 개까지 구할 수 있고 어떻게 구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꽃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드시고 뒤로 돌아서 왼쪽으로 꺾으시면 좁은 길을 가게 되고요. 쭉 가시다 보면 두 번째 꽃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꽃 구하고 옆에서 타도라는 무기 구하시고 세 번째 꽃, 네 번째 꽃 이렇게 구하신 이후에 앞에 있는 스위치를 당겨주시면 이 지하묘지에서 해야 되는 작업은 끝났다고 보셔도 됩니다. 사실 이 상태 그대로 해서 그냥 나가셔도 상관없는데 여기 보스가 굉장히 약하고 쓸만한 탈리스만을 한 개 주기 때문에 요 보스까지 잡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얻었었던 방패를 착용해 주시고요. 방금 얻었었던 늑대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필요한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냥 보스방에 들어가서 늑대만 소환하고 방패만 들고 계셔도 사실상 이 보스는 그냥 잡으실 수 있습니다. 요 보스를 잡으시면 쓸만한 탈리스만 얻으실 수가 있고요. 앞에 있는 상자 열어주시면 사근이라는 아이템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온 김에 이렇게 보스 잡는 내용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이 지하 묘지를 마무리하시면 우리는 영체를 강화하는 데 필요한 묘 은방울꽃 일을 네 개를 얻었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이, 삼, 사, 오도 구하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아까 왔던 길을 돌아가 주시면 성인 다리라는 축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지도상으로 봤을 때 동쪽으로 계속해서 뛰어가 주시면 됩니다. 길을 따라서 동쪽으로 계속 뛰어가 주시면 오른쪽에 마중물 마을 변두리 축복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도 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뛰어가시다 보면은 빨간색 장애물을 뛰어넘은 이후에 부패를 향한 노대라는 축복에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길을 따라 가시다가 앞에 있는 황금나무 쪽으로 뛰어가 주시면 됩니다. 황금나무 왼쪽에 있는 마른 가지의 나무 밑에를 보시면 뛰어내릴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이쪽에 뛰어내려서 나무를 타고 땅까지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땅에 내려가서 왼쪽으로 돌아주시면은 앞에 황금나무 있습니다. 황금나무 근처에는 화신이라는 강력한 몹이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주시고요. 돌아서 절벽 쪽을 보시면은 우리가 가려는 두 번째 지하묘지, 작은 황금나무 지하묘지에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은방울꽃 삼, 사, 오를 한 개 이상씩 다 구할 겁니다. 사실 여기는 지금 오기에는 굉장히 레벨이 높은 지역이라 아마 죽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은방울꽃을 하나라도 먹고 죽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에 있는 은방울꽃 하나 드셔주시고 요 엘리베이터를 올려주신 이후에 밑으로 내려가서 앞으로 뛰어가시면 오른쪽에 꽃 하나 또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꽃이 있는 곳에 길을 따라서 쭉 따라가시면 앞에 꽃 하나 또 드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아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시면 또 마지막 꽃 하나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여기까지 오시면 붉은 부패에 걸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패로 인해서 피가 달고 있는 상태에서 몹에게 한두 대만 맞아도 이렇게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남은 꽃 하나를 먹기 위해서 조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서 설명해 드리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간 이후에 엘리베이터를 다시 위로 올려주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올려서 밑으로 내려가 주시고요. 밑에 바로 몹 하나 있으니까 떼굴떼굴 굴러서 잘 피해 주시고 오른쪽으로 길 꺾어서 쭉 가주신 이후에 다시 오른쪽으로 꺾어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이 앞에 부분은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일직선으로 쭉 달려가셔서 앞에 있는 임프머리 드시고 오른쪽으로 바로 꺾어주시고 왼쪽으로 꺾어서 끝에 있는 꽃 하나 드시고 바닥에 있는 꽃 하나 먹으면 이 던전은 끝입니다. 낮은 레벨에서 이 던전은 어차피 깰 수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드셨다면 그냥 빠르게 죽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이 던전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다 드셨다면은 지금은 이제 꽃이 일, 삼, 사, 오 단계가 드셨을 겁니다. 이제 우리에게 빠진 건 이 단계고요. 저 이 단계 재료를 구하기 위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도를 열어서 아까 왔었던 폭풍 언덕의 낡은 집으로 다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도를 열어서 북쪽에 보시면 노파라고 되어 있는 여기에 지점 찍고 여기까지 뛰어가 주시면 되고요. 그쪽으로 쭉 뛰어가 보시면은 끊어진 다리를 확인하실 수 있고 끊어진 다리 왼쪽에 샛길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좁은 샛길을 따라서 한참 동안을 달리시면은 호수를 향한 절벽이라는 축복에 도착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는 절벽 아래쪽에 내려갈 수 있는 길을 찾아서 절벽 아래로 이제 내려갈 겁니다. 조금 튀어나와 있는 바위 쪽으로 가시면 아래쪽으로 점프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곳이 있고요. 여기서 왼쪽으로 한번 뛰고 오른쪽으로 한번 뛰고 말 타고 뛰어내리시면은 바닥까지 안전하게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길을 따라서 조금만 가시다 보면은 리에니의 가도 동쪽이라는 축복에 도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말을 타고 또 북쪽을 향해서 계속해서 길 따라 뛰어가시다 보면은 리에니의 가도 북쪽이라는 축복에 또 도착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시면 어떤 석상 같은 게 있을 겁니다. 그 석상 쪽으로 뛰어가 주시고요. 석상에 거의 다 왔을 때 오른쪽으로 꺾어서 보시면 돌 사이로 지나갈 수 있도록 길이 나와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우리가 갈 마지막 지하묘지가 있는데 그 입구를 잘 못 찾으셔서 방법을 다르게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뛰어가시면 어떤 의자에서 단석을 드실 수가 있고요. 유턴한 상태에서 막힐 때까지 끝까지 뛰어가신 이후에 왼쪽을 보시면 바로 우리가 갈 지하묘지 입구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지하묘지 절벽 아래 지하묘지고요. 우리는 여기서 영체를 강화하는 데 필요한 이 단계 꽃 한 개 이상만 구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이 단계 꽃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셔서 벽 쪽을 보시다 보면은 어떤 꽃이 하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 꽃이 바로 이 단계 꽃입니다. 다시 엘리베이터를 작동시켜서 위로 올라갈 때 지금 꽃이 보이는 위치에서 점프해서 요 꽃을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이 단계 꽃을 드셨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꽃은 이제 다 갖춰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원탁으로 가셔도 되고요. 여기 온 김에 아이템을 좀 먹고 가고 싶으시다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요 길을 따라서 쭉 가주시면은 이 단계 꽃과 삼 단계 꽃 몇 개를 더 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길을 따라서 쭉 가시다가 오른쪽으로 꺾어 주시고요. 오른쪽으로 꺾은 이후에 저 멀리 보이는 저 꽃이 삼 단계 꽃입니다. 요 꽃을 드시고 아까 보셨던 계단으로 다시 올라가 주시면 되고요. 계단을 올라간 이후에 오른쪽 계단을 좀 더 올라가서 직진으로 쭉 가시다 보면은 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 꽃까지 드셨다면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꽃은 다 먹은 거니까 간단하게 죽고 이 묘지를 빠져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지하 묘지를 빠져나온 이후에는 지도를 열어서 리에니의 가도 북쪽 축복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이 축복으로 이동해 주셔서 축복에 앉아 주시면 멜리나가 등장하게 되고요. 멜리나가 등장하면은 우리를 원탁으로 이동시켜 주게 됩니다.
원탁에 처음 오시면 가장 먼저 하실 거는 로데리카에게 말을 걸어주는 겁니다. 로데리카에게 말을 걸어준 이후에 휴그에게 말을 걸어주시고 또 다시 원탁으로 돌아오신 이후에 로데리카와 휴그에게 대화를 한 번씩 더 해주시면 로데리카가 이제 우리의 영체를 업그레이드 해주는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영체를 업그레이드 하는 데는 당연히 룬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그동안 모아놨었던 황금의 룬을 깨서 필요한 룬을 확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영체를 일 강부터 오 강까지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필요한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멀기트를 만나러 가기 위해서 다시 폭풍의 언덕의 낡은 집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길을 따라서 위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은 커다란 관문을 지나서 성으로 향하는 굴이라는 축복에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성배병 숫자나 횟수 같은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스방 앞으로 가서 로지에르 불러주시면 모든 준비는 다 완료됐습니다. 아까 우리가 업그레이드 했었던 늑대 부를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스방에 들어가서 이제 보스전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보스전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준비해놓은 오 강 업그레이드된 영체를 불러주시고요. 로지에르와 늑대가 잘 싸우는지 옆에서 구경해 주시면 됩니다. 멀기트가 우리에게 등을 보이고 있을 때 가까이 가서 등 한 대 이렇게 때려주시고요. 우리 편이 잘 싸우는지 멀리서 잘 구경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극 초반에 영체를 오 강까지 업그레이드하는 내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당연히 멀기트 말고 그 이후에 고드릭이나 마술학원에 가서 여왕을 상대하는데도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저는 가장 구하기 쉬운 늑대를 오 강까지 업그레이드하는 내용으로 보여드렸지만 해파리나 고드릭 병사, 부패 걸린 들깨 같은 것들을 오 강까지 하시면 훨씬 더 쉽게 보스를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일 렙에 구할 수 있는 극초반용 강력한 무기 세팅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세팅과 오늘 알려드린 영체 세팅까지 해주신다면 초보분들도 정말 쉽게 플레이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극 초반에 보스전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 내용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